성적 행위가 묘사가 되어 있고, 이렇게 남성 여성. 제 나폴리 국제공항에서 안전하게 짐을 잘 찾고 생각보다 어, 크지 않습니다. 그러면 공항 근처로 오늘은 숙소를 잡아서 숙소로 이동을 해볼게요. 아, 숙소 너무 힘들어요. 여기로 올라왔습니다. 이 캐리어 끌고. 그리고 공항에서 근처로 잡았는데 위치는 가까운데 가는 길이 너무 힘듭니다. 괜히 싸지가 않습니다, 방이. 호텔 아니었어? 여기 이 건물이라고 하는데, 아, 뭔가 이분들 이름 같은데, 이거는 어, 에슈, 아, 번역을 해봐야겠다. 아, 고양이 찾는 거네. 스카이시티 비앤비. 그 이름 있어? 사람 이름? 아, Hi. 하, 숙소 찾기가 어렵네요. 뭔가 엘리베이터가 없네. 아,
Okay.
아, thank you.
Okay. Uh, passport, identity card.
아, 아, passport, passport.
<laughs>
아, yeah. 아, it's free.
Okay, free.
아, okay.
Free.
Yeah.
And I need the six euro for tour.
삼 유로씩. City tax. 어. 아, 일단 체크인 안전하게 잘했고 city tax로 한 사람당 삼 유로씩 해서 육 유로 냈고요. 놀라운 거는 이 모든 게 공짜. 다 공짜고 차랑 커피도 있고, 와, 심지어 물도 제공이 되고 타월도 있고 너무 <laughs> 좋아요. 그동안 호스텔에만 있어서 그런지 화장실도 굉장히 준수합니다. 일단 저희만 쉴 수 있는 공간이어서 너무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짐 좀 풀고 정리를 해볼게요. 나폴, 아, 참고로 여긴 나폴리 숙소입니다. 어, 지금 이제 나폴리 어제 잤던 숙소에서 나와서 나폴리 공항에 그 렌터카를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그 렌터카를 저희가 허츠나 식스티 이런 데서 빌리는 게 아니라 무슨 분홍색 간판에 노이게 이거? 그런 데서 빌렸거든요. 근데 이게 렌터카 많이 있는 위치에 있는 게 아니라 어디 약간 좀 나폴리 공항 구석에 있어요. 좀 뭔가 지도 찾기 하듯이 찾아가봐야 돼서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노엘 갤리거라는 회사에서 안전하게 렌트카를 잘 빌렸습니다. 온라인에서 저희가 한 삼십삼만 원 주고 사 일 동안 차를 빌렸거든요. 근데 여기서 그 현장 보험 추가료 골드 등급이 있고 플래티넘 등급이 있는데 그게 백삼십이 유로입니다. 그래서 너무 비싸고 일단 저희가 빌린 차는 현대차입니다. <laughs> 오늘 폼페이 가는 날이거든요. 짐 실어놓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유럽의 지긋지긋한 이 현장 추가 페이를 백삼십이 유로나 더 하고 저의 빵집 왔습니다. 예, 또 빵은 진짜 참 엄청 잘 만드네. 엄청 예쁜 빵 샀어요 그냥. 음. 근데 이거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쳐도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이거? 얘네가 밥은 맛없는 게 많은데 디저트는 진짜 상향 평준화가 돼 있습니다. 슈크림빵 조그만 거 샀어요. 원 유로. 차도 그냥 가고 사람도 그냥 가고. 대충 먹고 폼페이 가고 있는 길인데요. 이 이태리 남부 운전하기 진짜 엄청 힘듭니다. 사람들도 엄청 거칠게 운전하고 도로 상태도 안 좋고, 또 지금 무슨 내비 안내해주는 게 이런 비포장도로 안내해주거든요. 근데 심지어 이런 비포장도로도 차들이 많이 있어요. 지금 이제 폼페이 제우스 주차장이란 곳에 주차를 잘 했고요. 폼페이 입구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로 여기 이쪽이 공식 입구입니다. 여기서 티켓 구매하시면 되고, 이쪽으로 막 걸어오시다 보면 막 이상한 티켓 매표소 같은 게 있는데 거기 상설 매장이고 이 유로 정도 더 비싸게 받아요. 그래서 공식 입장소인 여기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게 공식 매표소입니다. 여기서 티켓 사시면 돼요. How long time about three hours? three hours? Okay. Uno, uno. 보니까 십팔 유로짜리랑 이십이 유로짜리 있는데 그냥 뭐 온 김에 이십이 유로짜리 풀코스로 끊었습니다. 어, 일단 드디어 폼페이 입구에 잘 들어왔습니다. 보시는 게 이제 입구부터 시작하는 것 같고, 투어 오디오 가이드 따라서 한번 또 쭉 돌아보고, 폼페이가 엄청 커요. 이천 년 전 폼페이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지, 또 화산 폭발이 일어났을 때 또 어떤 상황이었는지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폼페이가 어떤 상류 계급이 별장으로 좀 만들어 놓은 그런 곳이라고 하네요. 이제 교회 목욕탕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가 이제 바실리카라고 하는 예전에 법정으로 사용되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런 지금 군데군데 있는 기둥들이 원래는 좀 높게 있는 기둥이었을 것 같다고 얘기를 하네요. 폼페이 고양이.
그리고 여기 저기 보이는 이 산이 베수비오 화산입니다. 저기서 화산이 터지고 이십 분 만에 폼페이 도시를 덮쳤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 폼페이에서 육천 명 정도 살았을 거라 추측하는데 사천 명은 이제 지진 화산의 연기 같은 걸 보고 도망을 갔고 그 이천 명은 이제 뭐 제우스나 미네르바 이런 신들처럼 저 산도 섬기면 화산이 터지지 않지 않을까라고 이제 추측을 하고 안 도망갔다고 합니다. 몰랐는데 여기 폼페이에 고양이들이 되게 많아요. Hi. 자니? 이게 몸 좋은 동상들이 여러 개 이렇게 있고 위에 벽화도 이렇게 그려 뭔가 그려져 있고 여기 뭔가 큰 세수대 같은 느낌? 이거 뭔가 딱 봐도 좀 큰 욕조 같죠? 큰 욕조가 이렇게 있고 뭔가 이쪽으로 배수구가 있는 것 같고, 아 그럼 뭔가 좀 여기 샤워하는 곳 그런 곳 같아요. 여기가 이제 폼페이의 음식점이었다고 합니다. 폼페이에서 잘 사는 사람들은 밥을 해먹고 또 집에서 주방이 있는 그런 구조였는데 오히려 가난한 사람들은 여기 이제 음식점에서 끼니를 해결했다고 해요. 이게 이제 이런 게 화구고 요리를 하는 화구로 되어 있고 안에서 먹기보다는 테이크아웃해서 아, 먹는 그런 구조였다고 합니다. 그러면 안에 넓지가 않죠, 이 가게들이. 그래서 여기서 요리들을 만들어 파는 음식점 네, 였다고 합니다. 어, 여기가 이제 비극적 시인이라는 곳인데 여기 이제 카브카넴이라고 써진 이, 있는 이게 개조심이라는 거라고 하네요. 폼페이 사람들도 이 멍뭉이를 잘 키웠던 것 같습니다. 개조심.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느낌이 여기가 음식점인 것 같긴 하거든요. 아까 봤던 화구들이랑 비슷하죠? 그리고 여기 저희 이태리 레스토랑 가면 늘 보이는 화덕 피자 느낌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왠지 화덕 피자를 만들고 굽지 않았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폼페이 시대 때도 이 목신의 집은 굉장히 유서 깊은 또 굉장히 큰 땅을 차지하고 있는 집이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네요. 제 이 그림이 알렉산더 대왕이 저 페르시아 왕인가를 쫓고 있는 그림이고, 근데 이것도 모조품이고 국립고고학박물관에 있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이런 데선 유물을 보존 상태를 좋게 관리하기 힘드니까 대부분 박물관으로 옮겼다고 하는 하고, 자세히 보면 여기 작은 조각조각 하나로 다 이루어져 있는데 이게 뭐 몇 개야? 백오십만 개인가? 그 조각들로 다 하나하나 붙인 거라고 하네요. 이게 실제로 보면 또 엄청 작은 돌멩이로 다 이루어져 있거든요. 요즘으로 치면 엄청 그 퍼즐 몇천 조각, 몇만 조각으로 만들었다고 볼 수 있겠죠. 그 여기는 뭔가 뭘까요? 뭔가 화장실이라 치긴 깊고 뭔가 미로라 하기엔 작고, 그리고 폼페이 여기는 그 옛날에도 이렇게 다 돌길로 만들었네요. 이 되게 수레 끌기도 불편하고 이거 발 잘못하면 이렇게 발목 접질려고 할 것 같은데 왜 이런 방식을 택했는지 모르겠어요. 이봐, 얼마나 위험하겠어요. 그 여기가 베티의 집이라고 이제 프레스코화가 가장 잘 보존된 곳이고요. 여기 보시면 굉장히 좀 그렇죠. 이 집 주인이 이렇게 걸어놓고 이 그림을 본 사람들한테 막 이거 보고 재밌으면은 막 술과 여자로 환심을 샀다고 하고, 그림을 보고 재미없어 하면 돈으로 환심을 샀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이천 년 전인데도 되게 이런 그림들이 잘 그려져 있고, 보시면 나무가 있는 게 웃기죠? 이 나무는 이제 너무 훼손이 되어서 복원을 한 것이라고 합니다. 자, 저기 보이는 게 바로 익시온의 처벌이라고 합니다. 여기 있는 사람이 익시온 처벌당한다고 하고, 헤라, 그리고 전령의 신 헤르메스인데, 이 익시온한 사람이 헤라 막 좋아했다가 제우스가 테스트하느라고 그 구름을 헤라로 만들어서 이 익시온한테 보냈는데 익시온이 헤라를 덮쳤거든요. 제우스가 이제 분노해가지고 이 수레바퀴에 매달아서 영원히 들끓는 불 이런 데 막 넣었다고 하네요. 그 당시 이천 년 전인데도 굉장히 잘 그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돈이 많고 여유가 많으니까 뭔가 이런 예술 작품에도 충분히 관심을 뭔가 쏟지 않았나. 이게 또 이렇게 이쁜 정원이 또 있죠. 관심도 안 주네. 이제 여기가 이천십구 년에 새로 이제 발견된 제우스가 거위로 변신해서 어떤 여성을 흠모했다 발견된 곳이고, 이게 여기 아직 갇혀있는 유물이 뭐 많다 해가지고 발굴하고 있는 중이고, 그래서 이렇게 공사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이게 예전에 수도 시절이었다고 하는데요. 지금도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석회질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나오네요. 여기가 어, 스타비안 목욕탕이라고 합니다. 아마 여기는 남탕인 것 같습니다. 아, 아마 이제 여기가 그냥 방이 탕 같고 이 벽으로 이제 구분이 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마 여기가 남탕이라면, 이쪽이 남탕이라면 이제 이 벽 넘어서는 여기가 이제 뭐 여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뭐 저런 거는 요즘 약간 작은 욕조 자쿠지 같은 느낌? 이 폼페이의 복지가 되게 좋았다고 해요. 이 목욕을 할 수 있는 것도 이 복지 중에 하나였고, 이렇게 폼페이에 목욕탕이 많은 이유가 몸을 깨끗이 한다는, 한다는 것 말고도 마음가짐을 정결하게 깨끗하게 한다, 이런 의미도 있어서 이 목욕을 하는 것을 굉장히 신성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니까 이게 보이는데, 이게 마치 이제 화산재에 딱 뒤덮여서 화산을 피하려고 했던 몸부림치는 그런 마지막 장면을 담은 것 같죠. 굉장히 뭐 막 성인 같진 않고 어쨌든 예. 어, 이제 여기가 폼페이의 매춘업소, 유곽, 루파나르. 원래는 보통 길거리에 이제 음식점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방과 침대가 있어서 뭔가 방과 침대가 있는 걸로 돈을 버는 행위를 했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인기도 많고 해서 유일하게 거의 줄을 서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침대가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이렇게 방마다 뭔가 매춘 행위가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어, 진짜 이렇게 성적 행위가 이렇게 묘사가 되어 있고, 이렇게 남성 여성의 어, 하는 장면들이 이렇게 방마다 그려져 있습니다. 막 크진 않네요. 여기가 이제 폼페이 사람들이 세탁소를 했던, 세탁을 맡기던 세탁소라고 하고요. 충격적인 것은 이곳 세제를 만들 때 사람들 소변으로 <laughs> 만들었다고 합니다. 또 이게 예전에 요즘 시대 똑같이 선거할 때 포스터 벽화라고 합니다. 기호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뭐 이런 식으로 포스터 홍보를 여기서 했다고 하네요. 여기도 몇 안 되는 뭐 화산재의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폼페이 원형극장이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에 총 이만 명 수용이 가능하고 검투사들 경기가 펼쳐졌던 그런 장소로 갑니다. 이제 로마에 있는 콜로세움이랑 뭔가 살짝 느낌이 비슷하죠? 여러분, 이제 여기가 그 원형 경기장, 대극장, 소극장 있는 곳이고, 아마 여기가 뭔가 딱 봐도 대극장 같죠? 이쪽이 객석이고 저기가 무대를 하는 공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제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한눈에 뭔가 폼페이가 조금 담기는 그런 듯한 곳이고요. 이렇게 대학교 뭔가 중앙계단처럼 이렇게 쭉 있습니다. 꽤나 가팔라요. 그리고 여기가 객석인데 저쪽 이렇게 흰 대리석 된 게 브이아이피석, 고위 관계자들 있을 수 있는 곳이었다고 하네요. 저도 그냥 브이아이피석에 한번 앉아봤습니다. 잘 보이고 좋네요. 이제 이런 집이 검투사들이 실제로 막사로 사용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검투사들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내가 죽을지 살지 몰라. 내 목숨이 달려있어. 옛날 사람들은 왜 그렇게 사람 목숨 가지고 게임을 그렇게 했을지. 여기가 뭔가 배우들이나 오케스트라들이 준비를 하는 공간이고, 지금 저희는 옛날 폼페이에서 연극 배우들과 오케스트라가 이제 무대에 입장하기 전 그 동선을 그대로 걷고 있습니다. 자, 이제 관객을 만나러 들어갑니다. 무대에 서는 순간, 자, 여기서 이렇게 객석을 바라보면서 연극하고 오케스트라 노래하고 이런 식으로 쫙 했던 곳입니다. 굉장히 탁 트인 그런 느낌이 딱 들죠. 어, 이렇게 곳곳에 Easter egg처럼 재밌는 걸 숨겨뒀다고 합니다. 가다 보면 또 발견할 수도 있고요. 그 옛날 폼페이에 이제 석양이 지는 느낌은 또 이런, 이랬겠죠. 그리고 여기 보이는 흰색 점들 보이시죠? 우리로 치면 형광등, 밤에 보이는 그런 불빛들, 길을 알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돌이었다고 하네요. 네, 이렇게 폼페이 잘 봤고, 이천 년 전에 부유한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그런데 갑자기 화산의 폭발로 이십 분 만에 폐허가 된 도시가 보존된 도시를 잘 감상했고요. 그럼 저는 폼페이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태리 남부 소렌토입니다.
Sometimes it hits you when you least expect it.
와.
Sometimes it gets you, and it's so electric when it feels this good.